현재 도지코인은 백사십 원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가는 백사십 원, 저가는 백삼십이 원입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여기 백이십 원과 백오십 원 박스권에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십이월 일정에 맞춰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상황과 함께 도지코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앞으로 도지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관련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보답으로 십이월 이백 퍼센트 급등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거래량을 보시면요. 최근에 세력들의 손바뀜이 있었고 현재 물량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 어떤 집단이죠? 개인들과 다르게 막대한 자금력을 통해서 이 물량의 주도권을 가지고 해당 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즉 차트를 그려내는 집단을 우리가 말하죠. 어떤 투자 시장이든 간에 마찬가지겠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매수 주체의 움직임, 즉 돈의 흐름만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으면 돈을 벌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죠. 개인들이 차트를 그려낼 수는 없어요. 어떤 코인이든 간에 세력의 개입 없이는 가격의 등락을 이렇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의 손바뀜으로 후속으로 물량을 이어받은 세력의 매집 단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방의 움직임과 하방에서는 강한 매수 대기세가 생겨났습니다. 차트에서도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 종목 여기 칠십 원만 돌파가 나와준다고 하면요, 앞선 장대 양봉보다 더 큰 펌핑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백 원 돌파 가능합니다. 현재 칠십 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매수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몇백 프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기회 줄 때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확인되신 분들에게만 급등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지금 말씀드린 종목 외에도 업비트 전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오른 종목들 포착되면 소통방을 통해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소통방에서 나간 코인들 수익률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솔라나 이백칠십오 퍼센트, 아발란체 이백십 퍼센트, 그리고 체인링크 백십일 퍼센트, 오브스 칠십팔 퍼센트, 그리고 블러가 팔십삼 퍼센트, 메타디움 구십오 퍼센트, 시아코인 칠십팔 퍼센트, 리플이 삼십육 퍼센트, 총 계좌 수익률 백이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이 되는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크 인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무료로 돈 되는 코인 정보 아낌없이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열심히 따라오시는 분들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보시면요, 상승세를 멈추고 숨고르기 중입니다. 오천구백만 원 부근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으며 도미넌스가 하락하는 것으로 봐서 십이월 동안은 기존처럼 큰 움직임을 보이기보다는 지금처럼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며, 이에 알트코인들 순환매 펌핑이 나오면서 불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도지코인 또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제 이렇게 음봉이 나온 거는 백오십 원 돌파를 앞두고 여기 저점에서 잡은 개인들의 수익 실현 물량과 앞서 여기, 여기 부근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의 본전 심리가 나온 물량들 때문에 살짝 눌림이 나왔을 뿐이지 전체적인 상승 흐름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물량 소화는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로 백오십 원 돌파를 위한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에 도지코인은 바이낸스 현물 마진 페어 수수료 면제 이벤트를 하면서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등 다섯 네트워크 지원을 하면서 도지코인으로 유입이 되는 유입량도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다들 아시다시피 밈코인의 아버지 아닙니까? 밈코인은 딱 스타트만 딱 끊어주면요, 하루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정말 말도 안 되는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준 게 밈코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동성이 크다고 해서 조정 구간이나 눌림목 구간에서 쫄아서 파시면 안 됩니다. 다 세력들이 물량을 받으려고 흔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솔직히 혼자서 대응하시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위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대응할 수 있게 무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에 도지코인 실물 달나라에 보내는 일정이 있죠. 이 일정에 맞춰서 여기 백오십 원 돌파가 나올 거고 미친 듯한 상승이 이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백오십 원을 돌파를 해서 미친 듯이 급등이 나올 때 고점에서 급한 마음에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분명하게 상승을 하더라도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런 눌림목 구간, 조정 구간이 분명하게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눌림목 구간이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찾아서 구간별로 나눠서 모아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과 추가 매수 타이밍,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